자, 그 천삼백구 번 문제부터 먼저 한번 봅시다. 이차함수 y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y축을 축으로 하고 y축을 축으로 한다는 얘기가 나왔고요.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육이다 라고 했을 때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다. 당연히 y축을 축으로 하니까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차함수는 대칭을 이루겠죠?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어떻게? 아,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. 그런데 x축과 만나는 두 점, x절편의 거리가 여기가 육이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겠고 여기는 삼이겠죠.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란 말이야. 그지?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으로. 그럼 끝났네. 그지? 음. 얘는 지금 어떻게 생겼어요? y는 x 플러스 삼하고 x 빼기 삼 이렇게 생긴 놈의 그래프가 될 거잖아. 그지? 자, 그럼 뭐 끝났지 뭐. 전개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구 요렇게 되면서, 자, a는 얼마예요? 저 x의 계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영일 거고 b는 지금 얼마? 마이너스 구겠고 요렇게 우리가 답을 써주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한 정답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구가 돼서 나온다 라는 거죠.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됐죠?